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한 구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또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한 번 더 29절 읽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으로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를 시작하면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는 야자수를 지칭하는 한자 표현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마지막 고난주간을 시작하실 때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그 장면 가운데서 예수님을 야자수를 흔들며 또 그 앞에 그걸 깔며 환영했던 그 상황에서 유래하여서 오늘날 개신교들이 종려주일로 고난주간 시작을 또 모이고 있습니다. 종려주일에 정말 들어야 될 말씀이 있다고 한다면 저는 그건 바로 십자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그냥 동시에 또 잘 모르는 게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성탄절이 산타클로스에 의해서 왜곡됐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선물을 주고받는 날로 뒤바뀌어버린 거죠. 십자가는 뭐가 왜곡시켰는지 아십니까? 제가 하는 말이에요. 드라큘라가 왜곡시켰습니다. 십자가를 내밀면 귀신들이 물러간다라고 하는 그런 어처구니없는 상황들이 영화로 만들어지고 사람들에게 이야기 나눠지고, 특별히 요 근래에는 드라큘라, 멋있는 잘생긴 드라큘라들의 소설과 영화들이 범람하고 있는 이때에 도대체 십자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기독교인들마저도 혼동되어 버리는, 너무 자주 듣고 너무 친근하다 보니까 십자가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지 못하는 그런 말씀의 영향실조와 같은 현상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특별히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의미, 그 너머에 있는 의미까지 함께 여러분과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세례 요한의 고백을 또한 요한복음이 기록하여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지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 죄를 대신 지는 어린 양이라는 표현 자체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너무나도 익숙한 표현입니다. 유월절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죄를 대신 전가시켜서 대신 피 흘리고 죽게 하는 어린 양. 이거는 그 긴 세월 동안의 역사를 통하여 전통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너무나도 친숙하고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미지요, 표현이죠. 하지만 여기서 세례 요한이 두 가지의 표현을 더합니다. 애들하죠. 그 첫 번째가 세상 죄를 짊어졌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내 죄를 전가시켜서 어린 양을 죽여서 하나님께 바쳤는데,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 어린 양이라고 표현하면서 한두 사람도 아니고 세상 죄를 짊어지셨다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더 첨가된 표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내 어린 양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나의 소유 중에서 1년 된 흠없는 깨끗한 예쁜 녀석, 건강한 녀석을 나 대신 죽임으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내 거예요. 그래야지 또 내 죄를 대신 하나님 앞에서 질 수 있으니까요. 근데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다 라고 하는 유대인 입장에서는 엄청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잘 알고 있는 이미지와 표현과 관용적인 표현을 가지고 정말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을 정도의 큰 이야기를 여기다가 담고 있는 것이죠.
동물로서 한 마리의 양은 한 사람의 죄를 겨우 1년치의 죄를 대신 갚아줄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1년에 한 번씩은 그렇게 하나님께 번제로, 속죄제로 드렸으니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는 모든 믿는 자들의, 그 모든 택하신 백성들의 죄를 대신 대속해 주시고 또 그 효력이 1년이 아니라 영원함으로 적용이 되죠. 길고 길었던 인간의 문제, 죄의 문제를 단번에 영원히 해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어린 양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은혜로밖에 해석할 길 없는 메시아이시죠. 유대인들은 군사적인 리더를 메시아로서 기다렸습니다. 바벨론 이후에 페르시아에, 이젠 로마에 계속해서 압박받고 나라 빼앗긴 그 서름을 이제는 단번에 씻어줄 군사적인 리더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이 고백도 예수님의 증언도 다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죠. 아무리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를 설명해 주시고 율법을 온전하게 해석해 주시고 각종 병든 자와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라고 하는 것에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이죠. 이러한 무지 속에서 메시아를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참변마저도 이미 구약에서 미리 말씀하셨고, 그리고 메시아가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시는 사역으로, 섬김과 순종으로 받아주시죠. 끝까지 인간은 무지하고 잔인하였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심으로, 외견상 보기에는 패배하심으로 하나님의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 이야기할 때마다 아, 내가 저 고통 받아야 되는데 주님이 대신 받으셨구나. 가슴 아파하고 죄스러워하고. 근데 이것도 한두 번이지. 해를 거듭해서 신앙생활 해갈수록 이제 우리 말뿐인, 오늘 대표기도 하실 때도 말씀하셨지만 그냥 말뿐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어주셨다더라. 그게 내 죄 때문이라더라. 어느 순간 너무 무감각해져 버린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또 교회의 강단에서는 어떻게 해요? 어떻게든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눈물을 쥐어짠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는 장면, 영상, 비디오 클립을 보여주시기도 하고 십자가에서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어떤 외과 의사가 그 고통을 평가하는데 그 고통만으로도 충분히 심장마비로 죽으셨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또 공유하곤 하죠. 이유는 뭐예요? 십자가에 대한 이해를 나 대신에 당하신 고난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그 고난에만 포커스 맞추고 거기에 우리가 미안한 마음, 죄책감이 들게 하는 그게 교회에서의 십자가의 이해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주셨다는 사실은 분명 사실이고요. 내 죄 때문에 그 고난 당하셨다는 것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나 때문인 것도 그 십자가 때문에 내가 구원받게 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십자가의 의미의 극히 일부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메시아가 죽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그 목적에 정말 일부분만 가지고 그 어떤 일부분도 순전히 나 때문에 관련된, 나 중심적인, 나 살아보겠다고 하는 내 입장에서의 해석만 가지고 우리가 십자가를 지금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입장에서 십자가를 이해해야죠. 하나님께서 이 십자가의 죽음을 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지, 예수님께서는 도대체 왜 이 고난의 죽음을 감당하셔야만 했는지, 그리고 나서 무슨 변화가 생긴 것인지, 그 십자가를 우리는 알고 있고 그 이후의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구약 백성처럼 살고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이유가 바로 십자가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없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우리 율법적이죠. 그리고 구약대로 적용하는 것에 굉장히 친숙하고요. 도대체 우리에게 십자가가 무슨 의미일 것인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게 정말 우리에게도 유월절에 어린 양 한 마리 죽은 것밖에 안 되는 그런 사건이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의 창조에 맞먹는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왜 창조하셨습니까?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으로부터 예배 받으시고 삼위 하나님의 완벽한 교제 속에 우리를 초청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인데 우리의 죄성이, 우리의 죄가 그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망가졌죠. 망가뜨렸죠. 제가 간혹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 온 세계, 온 우주 중에 여전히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는 것은 인간입니다. 그냥 자연 만물은 하나님께 창조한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돌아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죠. 그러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자, 그러한 우리를 다시 초청하시고자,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의 교제 속에 포함시키시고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의 길고 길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이 창조에 맞먹는 엄청난 사건이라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하나님은 창세기에서부터 간접적으로, 은유적으로, 상징적으로 말씀해 오셨습니다. 우연히 세상 말로 재수 없어서 예수님이 거기서 죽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가 대신 죽어야 함을 계속해서 말씀해 오셨고 그것이 이루어졌습니다. 계속해서 드릴 말씀이지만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지 말자고요. 그게 나한테 어떤 이득이 있는지 우리 그렇게 생각 너무 자주 하는데 정치인들이 무슨 말을 해도 그게 나한테 무슨 이득이 있는지, CF 광고도 저게 나한테 무슨 필요가 있는지 우리 굉장히 우리 중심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성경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에 대해서만큼은 나 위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한번, 쉽지 않겠지만요, 생각을 바꿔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십자가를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셨는가, 허락하셨는가? 결국 그 길고 길었던 징글징글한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바를 끝끝내 이루시기 위하여서 하나님 사랑하시는 아들을 보내시고 우리 대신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 되어지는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창조와 이것의 온전한 회복으로서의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큰 그림의 하나님의 선교 가운데 이 십자가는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 역할을 합니다. 십자가 전에는 사람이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십자가 전에는 사람이 어떻게 제사를 드리던 온전한 제사가 될 수 없었습니다. 십자가 전에는 도통 이 유태인들은 자기들만의 하나님, 자기들만의 구원으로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회복하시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일련의 과정 속에서 십자가 죽음을 계기로 불완전한 제사가 삼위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배로 바뀌게 됩니다. 메시아의 그 십자가 사건을 계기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해와 순종이 변화되게 됩니다. 우리 흔히 그런 이야기들 하죠. 구약 백성들은 왜 그렇게 하나님을 말씀을 이해 못하고 불순종했는지 모르겠네요. 우린 그들과 다르죠. 그들은 십자가를 아직 보지 못한 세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들었지만 그 약속을 온전히 깨달을 수가 아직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니까요. 우린 그들과 천지 차이로 다른 사람들이죠. 예수님을 우린 이미 알고 있는 세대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 믿는 세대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통해서 구약의 모든 그 말씀들이 이해된 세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고 순종하는 것과 구약 백성들이 하나님을 이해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유태인에게만 한정되었던 이 복음이 온 열방으로 퍼져가게 됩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계기로 하나님은 한 민족의 하나님이 아닌 온 열방 가운데 또한 교회의 몸된 그리스도이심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옛 시대의 종결과 새 시대의 시작이 이 십자가에서부터 시작되게 됩니다. 우리는 내 죄 대신 페이해 주셨구나라고 생각하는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인류의 엄청난 역사의 흐름 가운데 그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는 전환점으로서 이 십자가를 우리에게 허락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도 그래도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들은 이해할 수 있죠. 구약 제사가 아니라 오늘날 예배 드린다는 것을 아시는 여러분들은 그래도 좀 이해하실 수 있겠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십자가의 의미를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 사건 자체를 개인적으로만 이해하지 마시고 공동체적으로도 이해하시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이라는 게 참 애매한 오해의 여지가 있는데, 한국의 선교사들이 가지고 와서 전했던 그 복음은 굉장히 서구적인 복음입니다. 서구적인 복음이라서 꼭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그들의 이해와 그들의 문화 속에서의 해석된 부분들이 많습니다. 서구의 개인주의적인 그 입장이 성경 해석까지도 적용이 되어서 우리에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의 구원을 다 개인 구원으로 이해를 하죠. 개인 구원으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구원받은 다음에는 That's it. 그러나 성경을 다시 읽어보면 성경은 매우 공동체적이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물론 예수님께서 개개인을 부르시고 개개인과 대화하시기도 하지만 개개인을 구원하신 적도 있었지만 더 많은 포션으로 공동체를 향하여서, 아브라함의 가정을 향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서, 제자들을 무리를 향하여서, 교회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성령께서 사역하시더라는 겁니다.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를 내 중심적으로 나 구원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저고난 당하셨나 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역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새로운 공동체를 만드시기 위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택하심 받은, 그래서 세상을 향하여 보여지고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을 증거할 민족으로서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을 때에 주님이 제자를 부르시고 교회가 머리가 되시고 그 교회를 세워가시며 이젠 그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주님의 제자로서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의 공동체로서 채우시는 이 놀라운 전환점에 십자가가 세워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태인과 다른 게 뭡니까? 우린 십자가를 믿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것. 그게 우리가 그들과 다른 바죠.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하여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사람만이 아닌 온 우주적인 회복을 이루시게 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대상은 인간만이 아닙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를 망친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창조는 온 우주이고요. 하나님은 온 우주 가운데서 그 온 우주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거를 결정적으로 망친 존재들이 인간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실 때에 인간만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이 아니라 온 우주적인 정말 마침표와 같은 해결을 하셨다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도래할 때까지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시작과 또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회복을 그 십자가에서 이루셨던 것입니다. 더불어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죽음 이후로 예수의 제자라고 한 공동체를 세우시고 그들을 세상으로 보내시는 그 사역을 십자가에서 이루시는 것이죠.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땅끝까지 가서 제자 삼으라고 하셨던 그 말씀이 십자가를 통한 주님의 뜻, 하나님의 그 계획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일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 대해서 비유로 설명해 주시는 그 많은 비유들 중에 잔치의 비유가 있습니다. 한 주인이, 큰 임금이 혼인잔치를 벌여놨습니다. 사람들을 초청해요. 종들을 보내서. 근데 사람들이 안 옵니다. 그러자 큰 길로 가서 보는 대로 다 초청해 와라. 다 초청해 오죠. 이때에 임금이 혼인잔치를 다 준비하고 사람들을 초청하는 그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에 어린 양을 죽여서 그 피를 문지방에 바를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그 온 가족이, 그 이웃이 함께 나눠 먹는 그 이미지를 가지고 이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 제물로 죽이시어 잔치를 베푸시고 사람들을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초청에 우리가 부름받은 사람들이고 이제는 그 초청을 전하라 보냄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십자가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세상을 구속하시고 열방을 부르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잔치의 제물로 받으셨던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십자가는 너무나도 중요한 믿음이며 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린 더 이상 옛 시대의 사람이 아닙니다. 문자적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던 시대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물론 우리만이 아닌 온 세상의 죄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었습니다. 십자가를 나의 십자가로만 이해하지 마시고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십자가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잔치를 벌여놓고 손님들을 초청하는 그 은혜의 초청입니다. 그 초청에 우리가 부름받았고 이제 우리의 이웃을 향하여 열방을 향하여 초청장을 발송할 사람들이 우리라고 하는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의 마음 깊이 새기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올 한 주간, 이번 한 주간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보냅니다. 고난주간을 천주교의 전통에 따르면 함께 고난받는 것으로 하지요. 제가 설교에 말씀드렸던, 초두에 말씀드렸던 첫 번째 의미에 머물러 있는 십자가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동남아시아의 천주교 국가에서는 이 시기에 실제 자기 손에 못을 박지를 않나, 자기 몸을 채찍질하지를 않나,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겠다고요. 물론 그 순수한 마음은 이해하겠지만 그 십자가의 그 깊은 의미의 표면에 해당하는 의미만을 이해한 것이겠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마음에 품고 있다는 것은 어떤 삶의 모습이겠습니까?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라고 하는 감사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시고 열방을 향하여 하나님 나라의 초청장을 보내시길 원하시는데 우리가 십자가를 마음에 품는다고 할 때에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이 한 주간 그 십자가를 마음에 품고 십자가를 묵상하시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나 한 사람만이 아니라 이 세상을 회복하시기 위하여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를 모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메시아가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죄의 문제와 영혼의 문제를 해결할 그것을 마치시고 이젠 세상을 향하여 구원의 초청장을 발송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십자가의 의미를 온전히 깨닫기 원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그 십자가를 품고 살기를 원합니다. 단지 죄책감만의 십자가가 아니라 제자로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깨닫게 하시는 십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는 영광의 상징이 아닙니다. 고난의 상징이고 순종의 상징입니다. 우리가 이 의미를, 이 메시지를 가슴에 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